십이월 일일 다섯 시 뉴스와 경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전자상거래업체 쿠팡에서 발생한 고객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 경찰이 본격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회사를 협박할 때 사용한 전자우편을 단서로 용의자를 추적 중입니다. 강은 기자가 전합니다.
쿠팡 회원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건의 용의자 파악을 위해 경찰이 집중 수사에 나섰습니다. 서울경찰청 관계자는 오늘 쿠팡 측으로부터 서버 로그 기록을 제출받아 분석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피의자가 범행에 사용한 아이피를 확보해 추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정보 유출 용의자가 쿠팡의 전직 중국인 직원이란 의혹과 관련해 이런 부분까지 포함해 피의자를 특정하기 위한 수사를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아이피 추적을 위한 해외 공조도 진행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쿠팡에서 고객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뒤 지난달 이십오일 유출 사실을 공개하겠다는 협박 메일이 접수됐습니다. 해당 이메일엔 보안을 강화하지 않으면 유출 사실을 언론에 알리겠다는 내용이 담겨있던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쿠팡에 협박 메일을 보낸 사람과 고객 정보를 유출시킨 피해자가 동일인인지 여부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난달 이십오일 쿠팡 측으로부터 이번 사태와 관련해 정보통신망 침입 혐의로 성명 불상자를 수사해달라는 고소장을 접수하고 정식 수사로 전환했으며 지난 이십팔일 고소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태로 인한 보이스피싱과 스미싱 등 이 차 피해를 접수한 건 아직 없다면서 추가 피해 우려가 있어 관계부처와 대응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쿠팡은 최초 신고 당시 개인정보 사천오백여 개가 무단으로 유출됐다고 발표했지만 후속 조사 과정에서 피해 계정 수는 삼천삼백칠십만 개에 이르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입니다.
쿠팡에서 개인정보가 대규모로 유출된 원인으로 인증 토큰과 서명키 관리 부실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장 최민희 의원실에 따르면 개인정보 유출 용의자로 의심받는 쿠팡 퇴사 직원의 서명키를 회사가 삭제하거나 갱신하지 않았다면 해당 직원이 인증 토큰을 악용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할 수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법이 정해진 처리 시한을 하루 앞두고 칠백이십팔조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놓고 여야 원내대표가 막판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핵심 쟁점에 대한 이견이 좁혀지지 않자 더불어민주당은 예산안 단독 처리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고병찬 기자가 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정부 예산안 법정 처리 기한을 하루 앞둔 오늘 칠백이십팔조 원 규모의 새 정부 첫 예산안을 두고 여야 원내대표단의 협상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까지 참석한 가운데 오늘 낮 합의를 위한 회동을 이어갔지만 쟁점 사안에 대한 이견을 좁히진 못한 상황. 여야는 이재명표 사업으로 불리는 지역사랑 상품권과 대통령실 특활비, 각종 정책펀드에서부터 한미 관세 합의에 따른 지원 예산 등까지 광범위한 분야에서 의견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의 도를 넘는 삭감 주장을 도저히 묵과하기 어려울 지경이라며 예산안 단독 처리도 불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예산이 신속히 통과돼 국민이 체감하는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법정 시간 안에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이재명표 예산의 필요성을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며 삭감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에게 경고합니다. 정부가 편성한 지역사랑상품권 할인 예산 일조 천오백억 원 등 각종 포퓰리즘적 예산을 과감히 줄입시오.
대장동 사건 관련 국정조사 실시 논의도 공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앞서 더불어민주당이 법사위 야당 간사 선임 등 국민의힘 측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협상이 결렬되자 국민의힘이 다시 야당 간사 선임 조건에 목매지 않겠다며 협상을 요구했는데도 간극이 좁혀지지 않는 겁니다. 내년도 예산안과 대장동 국정조사 관련 여야 시각차가 뚜렷한 가운데 여야는 잠시 뒤 다시 회동을 갖고 막판 줄다리기에 돌입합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찬입니다.
간추린 경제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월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일 년 전보다 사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이십이조 칠천여억 원으로 역대 시월 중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국가데이터처가 집계했습니다. 테슬라 신제품 출시 효과로 자동차, 자동차용품은 삼십팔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 음식 서비스 거래액도 십삼 점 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모바일 쇼핑 거래액은 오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십칠조 칠천여억 원으로 전체 온라인 거래액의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올 상반기 수도권 주요 분양단지 등 마흔 곳, 이만 팔천 가구를 점검한 결과 부정청약 의심 사례 이백오십이 건을 적발해 경찰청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해당 지역 거주자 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자격을 얻거나 부양가족 점수를 높이고자 위장 전입한 사례가 이백사십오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무주택자로 청약하기 위해 유주택자인 배우자와 허위 이혼하고 청약한 사례도 다섯 건 확인됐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경제였습니다. 국민연금과 외환당국 사이의 통화 스와프 계약 연장을 추진하고 증권사를 상대로 해외 주식 투자자 보호 실태를 점검하기로 정부가 결정했습니다. 원화 가치 약세를 진정시키기 위한 대응책입니다. 이준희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원달러 환율은 일 달러당 천사백칠십 원 안팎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일요일인 어젯밤 관계부처와 만나 외환시장 안정화를 논의했습니다. 기재부와 보건복지부, 산업통상부, 금융위원회, 한국은행, 금융감독원 등 여섯 개 부처 기관이 만났습니다. 우선 국민연금과 관련해선 올해 말로 끝나는 외환당국과의 외환스와프 계약 연장을 위한 세부 협의를 개시했습니다. 한국은행과 국민연금이 원과 달러를 직거래하는 방식으로 외환시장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시장 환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미 육백오십억 달러 규모로 체결돼 있어 연장만 하면 됩니다.
국민연금의 수익성과 외환시장 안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인 뉴 프레임워크와 관련해선 기재부와 복지부, 한은, 국민연금이 참여하는 사자협의체를 통해 정책 논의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수출기업이 달러를 환전하는 과정에서 환율이 뛸 수 있다는 우려와 관련해선 수출기업의 환전과 해외 투자 현황을 정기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책 자금 등 기업 지원 정책 수단과 연계 방안도 검토할 방침입니다. 금감원은 다음 달까지 증권사 등 금융회사를 대상으로 해외 투자 관련 투자자 보호 실태 점검에도 나섭니다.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증권사가 서학개미들의 빚투를 부추기는 것은 아닌지 감독 강화에 나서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만 개인의 해외 투자는 자유라 그것을 점검하겠다는 건 아니고 증권사가 빚을 과도하게 권유하는지 등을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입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별검사가 명태균 씨로부터 여론조사를 제공받고 비용을 대납하게 한 의심을 받던 오세훈 서울시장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오 시장은 명 씨에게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 열 번에 걸쳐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관한 여론조사를 맡기고 김 씨를 통해 해당 비용 삼천삼백만 원을 지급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연중 최대 소비기간을 맞아 소비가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감에 지난 주말 뉴욕 증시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우리 시장에서는 코스닥이 강세였습니다. 자세한 시황은 삼성증권에서 전하겠습니다.
삼성증권입니다. 국내 증시가 십이월의 첫 거래일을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장 시작과 함께 일 퍼센트대의 급등세를 보였던 코스피 지수가 약보합 마감했고 코스닥 지수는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한때 삼천팔백구십 선까지도 밀렸다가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며 삼천구백십 선을 지켰는데 외국인 투자금의 향방이 지수에 중요하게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육 점 이이 포인트 하락한 삼천구백이십 점 삼칠 포인트에 코스닥은 구 점 칠일 포인트 상승한 구백이십이 점 삼팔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유가증권 시장에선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하고 뒤이어 시총 삼, 사 위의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강세 마감했습니다. 케이비금융이 일 퍼센트 이상, 신한지주가 이 퍼센트 이상 오르는 등 은행주도 상승했습니다. 반면 자동차와 조선주가 조정을 이어갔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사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등 러우 전쟁 종식 기대감에 방산주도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에코프로가 유럽 내 생산기지 확보 기대감에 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그룹주 전반으로도 훈풍이 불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십이월의 첫날부터 날이 추워졌습니다. 조금 전 서울역의 모습인데요. 차가운 북서풍이 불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내일부터는 본격 강추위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나흘 만에 다시 영하로 떨어지겠고요. 이후로 갈수록 더 추워지겠는데요. 수요일엔 영하 칠 도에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 안팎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찬 공기가 비교적 따뜻한 서해상을 지나며 눈구름이 발달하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모레 사이 서해안을 중심으로 눈이 내릴 텐데요. 예상 적설량은 제주 산지에 최고 십 센티미터, 충남 서해안과 호남 서해안에 삼에서 팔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일 도, 춘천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고요. 한낮에도 서울의 기온 삼 도 안팎에 머물며 종일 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월요일 다섯 시 뉴스와 경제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